네, 마닐라 아침에 도착해서 좀 이른 체크인하고 숙소에서 한숨 자다가 이제 마트 가서 좀 요리할 거 좀 사왔어요. 뭐 여기 다 식기하고는 있어가지고 요리할 거 사오고 술도 좀 빡빡하게 채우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주연이 학교 동기인
왜?
한이도 같이 여행하게 됩니다.
정말 저 틴틴한 등신인데 등신.
아.
그래서 여기 에어비앤비 잡아가지고 저희 뭐 요리도 해먹고 6일? 6일 있지 우리? 6일 동안 있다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오늘 아 예.
야, 정한 일로 와. 감자가.
바로 감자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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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예? 그냥 아가리 닥치고 앉아있어요.
<laughs> 역시 형들.
우리가 할게.
아, 씨. 나이도 어린 새끼가 쳐 앉아가지고.
제일 행복한 막내. 강주현이 그래. 더럽게 할 거면 과감하게 하래.
그게 맞지.
명언인데.
아니, 칼이 큰 게 없나?
여기 올려놓을게요. 아, 저희 어제 밤에 좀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 ATM에서 돈 뽑는데 분명 돈을 뽑는데 화면에 뭐 쏘리 뭐시기 뜨면서 카드를 회수하래요. 그래서 카드를 가져가고 막 하다가 그러고 뭐 다른데 ATM 가서 돈을 뽑으려는데 돈이 모자라야 돼요 갑자기.
덥다.
그래가지고 어플을 확인해보니까 돈이 나가 있어요. 돈은 나가 있는데 저희는 받은 게 없고 돈 세는 소리도 안 들렸고 ATM 돈 먹은 것 같아요. 돈 먹었는데 그걸 또 은행에 전화해보니까 뭐 3, 4주 있다가 확인할 수 있다 이래가지고 지금은 버스 타고 또 유명한 스페인이 뭐 옛날에 지배했다던 그런 데 있어가지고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 산티아고 요새 왔는데 여기는 75밧이에요. 입장 75밧이고 이렇게 뭐 잔해가 있다고 합니다. 요새는 요새 이런가?
몰라, 좀 이상해.
여기가 이렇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렇다고 합니다. 땅굴 같은 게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뭐였더라?
마리아 성당.
마닐라 대성당입니다. 이쁘네. 형, 촬영 가능한가? 지금 마닐라 성당 왔는데 결혼식이 진행되고 있어요. 진짜로, 실제로.
아, 오늘 마닐라 두 번째 날
뚜루루루.
과일하고 감티, 과자. 이게 필리핀 과자래요. 저희 학교 매점에서
아, 아직 모른다. 이거 쳐봐야 된다. 그냥 필리핀에서 인기 있는 과자일 수도 있.
먹던 건데 저희가 마트 직원한테 이제 What is Philippine snack이라고 하니까 요거를 찝어줬는데 이게 필리핀 산인지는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필리핀 과자 맞대.
학교 매점에서 먹던 게 필리핀 과자였어.
그니까 무려 10년 전부터 우리 학교에 유행했던 대만덕고 대만덕고 강주현과 최재훈이 나온 대만덕고.
진짜. 만덕고의 자랑. Cheers. 산 미구엘. Cheers.
고생했습니다.
오늘도 수고했다.
와, 감튀김 잘 샀다.
맛있어? 진짜? Wow!
오늘도 1시 36분인데 늦게 출발했습니다.
동생은 이제 유튜브 말고 이런 셔츠를 입고 왔다.
요 근처에 수산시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수산시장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저 베니스라는 데가 있대요. 베니스라는 데를 택시 타고 가가지고 여기는 버스랑 지하철을 모르겠어요. 버스 정류장도 없어 보이고 그래서 이동할 때는 전부 다 그랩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 뭐 베니스 그랜드 캐니언 몰 맞습니다. 물이 좀 얕고 쇼핑몰에 이렇게 이탈리아처럼. 어디로 가볼까? 올라가 볼까 일단?
1층 한번 돌아봐.
아, 그럴까? 형아 뭐 메인 다리인 것 같네. 아, 지금 베니스 쇼핑몰 나와가지고 여기 근처에 저희 뭐 기념품 살라는데 보니까 마켓이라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가 걸어서 30분이면 가가지고 지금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마켓 왔습니다.
아, 요 안에도 뭐가 많네.
아, 마켓.
과일 같은 거 있겠다.
아, 여기 하나 여기서 사면 돼. 하나 이거 괜찮다, 야.
난 요거.
나 여기 괜찮은데.
Hello.
Hello. 여기 괜찮은데.
아, 맞나?
이 바지 없다 해가지고. 반팔티도 요런 거면 괜찮지 않나?
How about?
Oh my god.
<laughs> Oh my god. Empanada.
고맙습니다. 뭐였지?
Sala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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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amat 잘 안 써. <laughs> Thank you 해 그냥.
Thank you가 제일 잘 쓰인 것 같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
음료수 사자.
음료수?
저 음료수 어때?
어디?
망고다.
나는 cucumber 궁금해.
어?
Cucumber.
Cucumber가 뭔데?
오이.
아, 안 할래.
Dragon fruit 용과
용과.
아보카도.
멜론.
멜론. 어제 멜론 안 먹었으니까 멜론 먹어볼까?
그럴까?
좋아, 좋아.
사이즈가 어떻게 되노?
80이네.
80짜리.
어.
80짜리 먹자.
80짜리?
어.
왜?
왜?
아니야.
너 맞나?
너무 많지 않을까?
어제 다 그때 우리 160, 130짜리 다 먹은 거 봤잖아.
아, 다 먹었구나.
어, 1000 깨야 된다.
1000 깨야 된다고?
응.
동전 없나?
없어.
나 있는데.
어, 나 아까 그 25짜리 이거 한번 써볼까 진짜? 아니 이게 진짜 25가 왜 이렇게 작은데 근데?
야, 25? 야.
아, 맞겠지?
맞는 것 같다. 오케이, this one. 80. 아닌가?
아니, no?
80? 아, 0.25라서 1보다 작은 건가 보다.
센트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1000 깨야 네.
그러면 we don't have small money.
아, 오케이. No, no small money. 아, sorry, sorry.
아, 이거는 그 0.25네.
그러니까 1보다 작은 거네.
그렇네.
아.
어, 센트니까.
아, 80, 80.
80.
버리라. 갖다 버리라 이거.
우와, 기름. 우와.
와,
우와.
뭔가 내 스타일 아닐 것 같은데.
고기 없네.
맛있나?
따뜻하네.
안에 양배추 들어간 그냥 만두 맛.
You can video, yeah.
오,
Open the money inside, safe here.
야,
Open, switch like that.
오,
Close. Oh, so your money, you just put like a Zippo lighter.
Zippo lighter.
아, seafood.
Yeah.
아, Zippo lighter.
Another one, another. I will show you only this.
우리 놀이기구 타러 가야 되는데.
Yeah, this. This coin trick. Do you have coin? Can I borrow one coin, sir, if you have?
야야야.
Just only one, only one.
코인 있나?
Remember the coin? Remember?
오케이.
Okay, I'll get the coin. Open your hand, sir. Open your hand. You hear it? You hear the coin?
<laughs> 뒤에 코인 하나 더 있는데.
Yeah. <laughs> Inside, open, open. Yeah, remove the rubber band. Remove, remove, remove.
아니, 바로 들켰는데.
<laughs>
<laughs> 아저씨도 머쓱한데.
Yeah, another. Yes, another.
또 있네.
Yeah. Inside the coin. Yeah, <laughs> inside.
오, 뭐야.
How the coin get it? Don't worry. Yeah, reopen.
열어봐.
아, 오케이, 오케이.
Because how the coin get inside?
오!
Yeah, <laughs> your coin, Maya.
뭐야? 맞네?
Yeah, this one.
맞네, 우리 거네.
These are magic card. Magic card. This one.
아, magic card.
Yes, like this one here. All different card.
아, 오케이.
Okay. You pick one, sir. You just say stop. Say stop.
오케이. Stop.
I'll get one. Don't show to me. Take a look.
오케이. 우리
Okay, then yeah, don't show to me.
Me, ours is
Take, put it back here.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Remember, okay. So where do you want to see your card? You choose here, here, or here.
Here.
Oh, look, is this your card or no?
No.
No.
You hold, you hold, you shake.
Shake.
흔들어 흔들어 shake shake shake.
Yeah, shake, shake, yeah. Open, open, open.
이야.
Whoa. Your card here, the top card, it's number 8.
Yeah. Yeah.
You hold like this. Your card here, push it up.
Yeah.
Open. It's in your hand.
오, 요.
<laughs> Yeah. This is, and open your hand, open your hand. What number this card?
아, 에이.
에?
A, cover like this. Cover your card. It's queen, right?
Yeah.
This is your card, right? Yeah, just this is the A. <laughs> Yeah.
그거는.
아니, 뭐야?
<laughs> Yeah, it's a magic card.
<laughs> 아니, 어?
Yeah, it's a magic card. Special because yeah, king, king.
매직카드 400바.
Just rub, rub, rub.
400 페소.
They have this.
어?
Oh, photocopy.
아니, 뭐야?
Another one here, 10, because when you rub like that, it's become queen. <laughs> Yeah, like this. Yeah, you put it back here. Look, look. When you put it back, the card is different, different, all different.
에? 어.
오, 다 달라.
Then I will put here. You tap.
때려.
이거 또 바뀌었나?
You tap. Yeah, when you tap the card, you can see all
어?
뭐야?
of them the same. All. <laughs> Yeah. Oh, see?
아니, 뭐지?
Yeah, magic card, magic card.
어?
어.
매직카드.
Yeah, you remove the card different.
아, 나도 하나 보여줘야 된다, 이제.
Oh. Yeah, all of that.
Okay, I show you my magic card.
Aqua, this one here.
어.
It's ordinary, ordinary.
Okay.
Yeah, here.
Yes. This card, you?
Yeah.
You see everything?
Yeah, 5. Wow.
<laughs>
<laughs> Yeah. Yeah, this one.
아.
<laughs> The last one, this I will show you here.
아니.
이제 그만.
Last one here.
아.
존나 신기하긴 한데.
Yeah, this sponge. Choose one ball, this or this.
오케이.
아.
Which one?
One.
This. Open your hand. Here, sir. Your hand. Close. Look, look. This I will put here. You shake, shake like this, sir.
Shake, shake.
Open. It's 2. Oh, see.
오, 아니 원래 두 개잖아, 아이가.
<laughs> Yeah, become 2.
One more, one more.
One more. Sir, I have here another one. Ah, yeah. Put here. How many? How many? How many?
Two.
Open your head. Close, close. Oh, this I will put in my pocket.
응, 저기 삼각형이야.
Okay, you shake.
네?
Open. It's a box. Yeah, it's into box. This one, the magic <laughs> sponge ball, the square. This one.
뭐야?
Yeah. <laughs> All of these only trick.
야.
Yeah, they have only a guide how to use.
아. 아, 오케이.
아.
Yeah, yeah.
Okay, we looking around and come here.
You come back later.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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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for your showing.
Okay, you come back here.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agician.
<laughs> 아, 신기하다. 나 카드가 너무 신기해.
난 카드도 그런데 아니 내가 그 아까 두 개 했었다 이가.
어.
그래서 내가 일부러 꽈가지고 살짝 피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왜 갑자기 너무 된 거야?
예.
좀 빨리 잡아야겠는데?
어디 어디? Oh my God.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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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홈 휴지.
아니 그래 티슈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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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겠다. 이 새끼 좀 비틀비틀한데.
더 줄까? 이 정도면 됐나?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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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못해. 어디 어디?
빨리 빨리 빨리.
어디 있는데?
물러, 물러. 이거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일단 과자 밑으로 내리자. 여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기 전에. 아니야 아니야 늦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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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난 찍어.
꺼내. 나이스.
일단 한 마리 컷.
한 마리.
일단 변기통 바로 내려가자.
잠깐만. 씨, 놀래라.
아, 내가 잘못 봤나? 형 못 봤어?
아까
나는 일단 못 봤어.
아, 그럼 내가 잘못 봤나 봐.
걔가 걔라 치자.
비쳤네, 비쳤나 봐, 비쳤나 봐.
이제 없다. 여기 문제점 바퀴벌레가 <laughs> 나 나와요 그냥. 아, 진짜.
그냥 작은 사이야.
아, 나 바퀴벌레 처음 잡아본다. 생각보다 잘 잡는데?
오늘 진짜 많이 성장하네.
생각보다 잘 잡아놔.
놀이기구도 잘 타고.
아, 나 놀이기구는 원래 잘 탔어. <laughs> 놀이기구 갔다가 저녁이고 바퀴벌레 잡고 이제 저녁 먹고 있습니다. 늦은 저녁이에요. 지금 여기 11시 반 늦은 저녁이고 놀이기구 타고 좀 늦게 와가지고 오늘도 하루 끝은 산 미구엘.
11시. 오늘도 한 몇 병 예상?
오늘 한 10캔 뭐가?
근데 오늘 6병밖에 없어. 시원한 게.
아, 금방 시원해지지 뭐.
맛있구만.
원래 신라면 못 먹는데 맛있네요.
아 근데 국물이 없이 거의 짜글이다.
치킨 너겟
끓어가지고.
난 좋아.
강 셰프.
오늘 간 적당하나 이거? 맥날인데? 딱 좋은데? 현재 시간 5시 5분 바탕가스로 가는 차를 탔습니다. 지금 어제 한 2시간밖에 못 잔 관계로 가는 동안은 좀 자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안 와가지고.
바이.